안녕하세요, 아리안느입니다. 신규 사냥터 이스라히드 고원이 추가되었습니다. 2023년 초 4개의 울루키타 사냥터를 언급했을 때 대체 네 번째 사냥터는 언제 나올까 궁금했었는데요. 이게 출시가 되긴 되네요. 다소 뜬금없는 타이밍에 나온 것 같지만 사냥터는 어둠 추종자 침소와 동시에 출시했어야 했었던 사냥터 같습니다. 자리는 연구소에서 확인해본 결과 7자리가 존재했고 본 서버가 출시되면 더 디테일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구 스펙은 침소와 유사했는데요. 대신 이스라히드 고원은 특정 패턴을 피하지 않으면 큰 피해를 입을 수 있었습니다. 패턴을 제외하고 몬스터의 난이도는 높지 않았고요. 사냥터는 정말 디자인이 잘 되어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2023년 7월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정말 모르겠는데 죽은 자들의 도시, 퉁그라드 유적지, 어둠 추종 침소는 대충 그림만 던져놓고 미완성 상태로 출시한 다음에 한두 달 내내 수정하고 지금도 수정하고 있던 사냥터였다면 여기는 좀 그나마 여유가 있었나요? 무슨 일이 없었나요? 정신을 차렸나요? 제대로 나온 것 같습니다. 정상적으로요.
이스라히드 고원은 마감이 잘 되어 있는 수정사항이 크게는 필요 없는 사냥터였다고 생각을 하고요. 작년 11월에는 울루키타 4개 사냥터가 나올 줄 알았는데 2024년에 갑작스럽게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히드 고원은 어둠 추종자 침소와 같이 카부아의 유물과 울림의 불꽃이 드랍이 되고요. 대신에 카부아의 파편이 상대적으로 더 많이 나오게 되어서 카부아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스라히드 고원에서 파밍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시간 테스트는 본 서버에 출시하고 나면 진행해보고 연구소에서 30분 정도 사냥해봤을 때는 가운데 있는 드라군이라고 하죠. 시커리온을 죽이지는 못했습니다. 잡템은 25,190원, 아그리스는 7이 소모됐고요. 상주막으로 692의 잡템을 드롭했었습니다. 이스라히드 고원은 패턴이 더 중요한데요. 이제 패턴을 알아보겠습니다. 시커리온을 깨운 뒤 빨간불이 들어오는 다리를 타격합니다. 상시 패턴인 내려찍기는 빨간 원이 차오르면 원 안에 범위 피해, 그 이후에 빨간 원 밖에 번개 피해가 있습니다. 빨간 원일 때 밖으로 피하고 빨간 원 피해 이후에는 다시 원 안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물론 무적기술 혹은 이동기의 무적 판정을 활용해서 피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장판 패턴은 초록색 지역은 데미지가 없고 빨간색 패턴은 데미지가 있습니다. 10년 만에 정말 비약적인 발전입니다. 이렇게 반복하다 보면 빨간색 기운이 깃든 다리가 무너지면서 잡몹을 더 빨리 죽일 수 있는 초록색 장판 버프가 들어옵니다. 20초가 지날 때마다 초록색 장판에 들어가서 다시 버프를 채우면 됩니다. 물론 소환수 스킬들은 버프를 받지 못하겠죠. 10년 동안 고치지 못하는 현상입니다. 초록 장판에서 버프를 받으면서 잡몹을 잡다 보면 균형을 제어했다면서 시커리온이 폭파 데미지를 사용합니다. 몬스터를 알아서 3번 정도 죽여주는데 이게 의도된 건지는 잘 모르겠고요. 굉장히 편하긴 합니다. 나머지는 너무 간단한 패턴들이고 똑같은 규칙들을 가지고 있었고요. 하나 확인이 안 된 부분은 빨간색은 데미지 패턴, 초록색은 상태 이상 패턴 같았는데 요즘 캐릭터들은 전부 슈퍼아머랑 전방가드가 둘둘둘 둘러져 있기 때문에 초록색은 큰 의미는 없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누구나 다 쉽게 보고 피할 수 있는 정도의 낮은 난이도였습니다. 전체적으로 출시 이후에 미완성 같다는 느낌이 안 들어서 저는 만족감이 있었고요. 누구나 알 수 있는 간단한 패턴, 그리고 넉넉한 자리와 확실한 자리 구분, 오랜만에 정상적인 사냥터가 출시된 것 같았습니다. 본서버 출시 이후에 수익이나 디테일한 걸 알아보고 연구소 이스라히드 고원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가보겠습니다.